안녕하세요, 우리 친구들. 은나쌤이에요. 우리 친구들, 우리 친구들은요, 이렇게 머릿속이 꽉 찰 정도로 좋아하는 것이 있나요? 선생님은요, 어렸을 때 별 보는 걸 굉장히 좋아했거든요. 선생님 옛날 살던 집에 옥상이 있었는데 밤마다 그 옥상에 올라가서 혼자서 별을 보고 별자리 찾고 뭐 이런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. 그래서 낮에도 괜히 길을 걸어가다가 뭐 돌들이 몇 가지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어딘가에 점들이 막 이렇게 찍혀져 있는 걸 보면 어, 무슨 별자리랑 닮았네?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우리 친구들도 혹시 이렇게 좋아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한번 떠올려 보면서 우리 이 시를 저와 함께 다시 읽고요. 시에서 떠오르는 장면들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오늘 온통 비행기라는 시를 앞에서 읽어봤을 텐데요. 비행기라는 말이 나온 걸로 봐서 비행기와 관련된 내용이겠죠? 내 스케치북에는 비행기가 날아, 필통에도 지우개에도 비행기가 날아 라고 했는데 아마도 어, 이 친구 스케치북에 비행기 그림이 그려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네, 연필로 계속 스케치북에 비행기를 막 그리고 있는 걸 수도 있겠네요. 그쵸? 어떤 장면이 떠오르나요? 하늘에 비행기가 떠다니는 모습도 장면이 떠오르기도 하고요. 또 이렇게 스케치북에 비행기를 열심히 그리고 있는 뭐 이런 모습도 떠오르죠? 조종석에는 언제나 내가 앉아있어. 조수석에는 엄마도 앉아있고 동생도 앉아있고 송이도 앉아. 오늘은 우리 집 강아지 개가 앉아있어 라고 하는데 어떤 장면을 상상하고 있는 걸까요? 바로 내가 조종사가 되어서 비행기 조종사가 되어서 열심히 조종하고 있는 그런 장면을 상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옆에 태우고 비행기를 막 조종하면 기분이 굉장히 좋을 것 같죠? 또 강아지가 옆자리에 이렇게 안전벨트를 하고 앉아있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네요. 난 비행기가 좋아. 비행기를 구경하는 것도 비행기를 그리는 것도 비행기를 생각하는 것도 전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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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 친구는 정말 비행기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커서 뭐가 되고 싶으냐고 묻지 마. 내 마음에는 비행기가 날아 라고 했는데 자, 요 부분. 커서 뭐가 되고 싶으냐고 묻지 마 라고 했는데 왜 묻지 말라 라고 했을까요? 아마도 여기에 말하는 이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너는 비행기를 좋아하는 걸 보니 비행기 조종사가 되고 싶은 거니? 뭐 비행기 조종사가 되려면 이렇게 해야 돼. 뭐 비행기 정비사가 되고 싶니? 뭐 등등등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아이, 아직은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그냥 순수하게 비행기를 좋아하니까 그런 거 더 이상 묻지 마세요 라고 하는 걸 수도 있고요. 또 한편으로는 뭘 당연한 걸 자꾸 묻고 그래요? 뭐 이런 의미일 수도 있겠죠. 나는 비행기 조종사가 될 거라고 그렇게 뭐가 될지 딱 정해져 있으니까 더 이상 묻지 마세요. 뭐 이런 의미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우리 온통 비행기라는 시를 읽고 떠오르는 장면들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구름 하나 없이 맑은 날 비행기가 떠다니는 장면, 이런 것도 떠오르고요. 또 말하는 이의 머릿속에 머리, 비행기가 떠다니는 장면, 맞아요. 이 친구는 온통 머릿속에 비행기 생각뿐이니까 이 머릿속에 비행기가 떠다니는 이런 장면들도 상상이 되고요. 비행기를 조종하고 있는 주인공의 모습 맞네요. 비행기를 열심히 조종하고 조수석에는 음, 이 말하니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안 이렇게 옆에 태운 네, 그런 장면들이 떠오른다라고 볼 수 있겠죠?